안녕하세요. 청소부입니다. 조국혁신당의 사무총장님께서 사표를 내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당에서 성비위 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조국혁신당만큼 깔끔하게, 예? 그리고 당 규율에 맞게, 매뉴얼에 맞게 정리를 한 당이 한국의, 대한민국의 역사상 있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돈으로 무마하려고 하고, 그리고 어떨 때는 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어떨 때는 묻어버리고, 뭐 다양한 그 방법들이 있었죠. 하지만 조국혁신당만큼 이렇게 그 매뉴얼에 맞게 외부 인사를 들이고 외부 로펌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그 노무사를 들여와서 그 직장 내 괴롭힘까지 조사를 하고, 그리고 징계를 내리고 제명 조치를 하고, 이런 당이 여태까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저는 자신만만하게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상처 입은 사람들이 나는 괜찮아, 이제 됐어 라고 하는 거기까지는 못했다는 그 아쉬움이 있을 뿐이지, 조국혁신당이 뭘 잘못했습니까? 아쉬움은 남을지언정 여태까지 대한민국 역사상 이렇게 성비위 사건을 잘 조사한 당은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러니까 손가락질 하지 마라. 지금 당면 과제를 잘 해결하자. 통일교와 김건희와 국민의힘, 권성동과 어떻게 연결돼 있는지 이 조사에 충실하기를 바란다. 청소부 생각이었습니다.